네, 형님들 다음은 근딜이죠. 근딜 중에 제가 카이저처럼 초근접인 캐릭은 그나마 이제 인파보다는 카이저가 낫다. 왜 그러냐면 얘는 공중무적이 없기 때문에 라는 취지로 설명을 드렸어요. 그, 네, 보시면 누가 봐도 여격투가죠. 여격투가인데 그 인파 스킬을 훔쳐 배운 여격투가입니다. 예. 저는 뭐 그 인파를 안 하니까 잘은 모르겠는데 이제 인파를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런 머신건 잽이나 이런 핵펀치 보시면 다 channeling이죠. 그리고 이 스킬을 이렇게 보시면은 끊는 게 자유롭지 않아요, 카이저처럼. 그래서 인파 같은 분들은 때릴 거 때리고 이렇게 도망가고, 때릴 거 때리고 이렇게 도망가고, 완전 그냥 순딜처럼 hit and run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제가 저번에 카이저를 쿨감으로 완전 돌려가지고 카이저는 그 지속딜처럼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지금 흉몽은 그냥 그게 아닌, 보시면은 얘도 얘로 흉몽을 잘 안 돌아요. 회도 안 깨져 있죠. 잘이 아니고 아예 안 돌아요. 근데 어쨌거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데는 인파만한 캐릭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근딜의 장점을 설명을 했으면 단점도 설명을 해야 되겠죠. 근딜이 말리면은 진짜 끝도 없이 말리거든요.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말리면은 어떻게 되는지. 뭐 간단해요, 결과는. 그냥 말리면은 죽는 겁니다. 딜각도 잘 못 잡게 되고. 이러고 출발을 하는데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주셔야 될 건 완전 제가 순딜처럼 운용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물론 저는 근본이 지딜이라 그게 좀 순딜로 운영하는 척을 한다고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또 돌았죠. 또 때려요. 아이, 잘못 탔어. 스웨이. 딱 봐도 거슬리게 생겼죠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런 거 못 때려요. 그렇게 쿨 다 돌려놓고 도망가요. 쿨 아직 안 돌았죠? 돌려놓고 도망가요. 아무것도 못하죠. 무적 없으니까.
라덴 한번 써주고요. 쿨이죠. 궁 써요 그냥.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이래서 쿨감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형들. 사이클이랑 안 맞으면은 괴롭습니다. 야 이씨. 이런 식으로 피하는 방법도 있고, 딱 중요할 때 한 번만 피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랬죠 스웨인은. 근데 이게 피하는데 내 맘대로 그냥 딸깍해서 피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거의 저스트 타이밍으로 이렇게 피해야 되느냐는 좀 다른 문제예요 형들. 죽었죠? 말리면은 바로 이렇게 죽는 거예요. 못 때리죠? 이런 상황에 어떻게 때려요 근딜이. 그러다 보니까 손에 안 맞는 캐릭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자기가 좀 약간 이렇게 판단을 잘해가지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아 근데 쿨감 빼버리니까 너무 답답하네. 제 기준에서는 지금 세팅이 박살이 나있는 캐릭입니다. 근데 던담딜은 또 좋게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삑사리 나면 지금 쳐맞았죠? 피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저조차도 삑사리 난다는 얘기입니다. 물론 저는 인파이터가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. 뭐 그 외에는 반복입니다. 이렇게 때리다가 쿨 다 돌았죠. 패턴 나오죠? 상관없어요. 뭐 다 때렸는데 지금 패턴 나오면은 쿨 버-, 뭐야 쿨타임 시간 벌어주는 거죠 그냥. 오히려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때리고 때리고 도망가서 또 더 패면 됩니다. 아 손꼬요. 일각 써주고. 이래서 근딜한테 에테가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에테로 이걸 다 어떻게 무한유지를 할 거예요 형들. 근데 그걸 알면서 에테를 쓰고 있는 저도 레전드긴 한데 뭐 이테초면 써야죠. 하지만 그렇게 던담딜만큼 좋진 않다.
굳이 지금 얘를 이 타이밍에 왜 하냐면 다음 영상이 대검소마라 그래요. 대검소마를 하려면 이 순딜에 대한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지 삑사리가 없이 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법 걸리네. 점프 좀 되라. 딱 봐도 지금 아까 카이저보다 힘들어 보이죠? 어, 저번 주에 했던 카이저보다 월등히 힘들어 보일 거예요. 실제로 힘들, 힘들기도 하고. 이런 식으로 위험 부담을 계속 안, 안아가면서 붙어 있어야 되는 것 자체가 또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니죠. 잡겠지 뭐, 이 정도면. 안 죽어? 이런 식으로 순딜은 이런 식으로 히트앤런만 계속 하셔도, 근데 사실은 이게 순딜로 보여드릴 수 있는 전부예요. 정말 이거 말고는 없어요, 형들. 어쨌거나 이러면 왜 근딜이 원딜보다 불-, 불리한지는 이 영상 하나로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 영상은 대검 소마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일단 기억을 해주시고 대검 소마를 봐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조금 더 이해가 수월하실 겁니다.